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금다육입니다. 자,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가격 착한 아이들 많고요. 항상 가격 착하게 많이 내주시죠. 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 캐시미어 바이올렛이고요. 28,000원입니다. 요거는 상당히 크기가 큽니다. 생얼도 많이 나와 있고요. 자, 전체가 아주 동그랗게 수형도 예쁘게 잡혔습니다. 그리고 작은 생얼들도 있고 철화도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자, 이렇게 큰 아이 화분 포함해서 28,000원 가격 아주 잘 나왔지요. 그 다음 2번 염좌고요. 32,000원입니다. 이렇게 목대 한번 보시고요. 자, 세 개의 목대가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나눠집니다. 잎장 끝에는 빨간 색감에 너무 예쁩니다. 오렌지 색감도 많이 올라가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크기 보세요. 자, 이렇게 큰 아이 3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번 을려심이고요. 22,000원입니다. 요건 투수가 엄청 많네요. 아래쪽 잎장은 좀 노랗게 약간 바나나처럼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또 붉은색을 보여주고요. 화분도 키가 크고 식물도 키가 크고요. 그 다음 4번 워터메리고요. 20,000원입니다. 조금 밥이 엄청 많네요. 자, 요렇게 꽃도 많이 올려가지고 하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자잘한 흰 꽃이 활짝 피어있는 부분도 많지요. 자, 요렇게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5번 블루엘프고요. 18,000원입니다. 요거는 뒤쪽에 보시면 목대도 아주 좋은 아이고요. 투수도 좀 많고 또 잎장 끝에는 붉은빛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요것도 가격 참 좋네요. 그 다음 6번 을려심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 모양은 바나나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지요. 색감도 비슷하고요. 자, 가는 목대 길게 이렇게 키 크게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요것도 예쁩니다. 그 다음 7번 매직쨈 골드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노랗게 색감 다 들어갔고 가장자리 빨간 색감 보여주고 있지요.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8번 블루엘프고요. 26,000원입니다. 여기는 한 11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자, 뽀얀 분에 핑크빛 다 머금었고요. 화분은 앞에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는 화분입니다. 그 다음 9번 입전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위에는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자구도 여러 개 달고 있습니다. 자, 뽀얀 분 바르고 연한 핑크빛 감돌지요. 요거는 서인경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0번 신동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도 여러 개 있고 지금 꽃봉오리가 지금 피려고 준비하는 거 보세요. 끝부분에 핑크빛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요. 자, 요렇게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1번 로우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뽀얀 분 바르고 가장자리 붉은색을 많이 올렸습니다. 자, 핫핑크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12번 하트 딜라이트고요. 22,000원입니다. 자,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위에 돌기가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잎장에는 핑크빛 감돌고요. 전체적으로는 약간 보라색감입니다. 자, 빨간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3번 원종 모근 뷰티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거 둥근 화분에 얼굴이 꽉 찼습니다. 두수도 많고요. 꽃봉오리도 한 7군데는 또 맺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꽃 기대되시죠? 그러면 하나씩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4번 라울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자, 잎장도 좀 큼직하고요. 통통하게 연한 핑크빛 머금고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5번 핑크플로라고요. 37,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는 두수가 참 많네요. 잎장마다 붉은색 다 골고루 올려주고 있고요. 자, 전체가 한 12, 3도는 될 것 같습니다. 잎장마다 빨갛게 색감 너무 잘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6번 노마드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얼굴이 쫌쫌하게 다 모여 있습니다. 손톱은 검은 빛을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에는 약간 자주빛 가까운 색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7번 수자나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면 얼굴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대 올려가지고 노란 꽃들 이렇게 맺혀 있지요. 자, 이렇게 한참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18번 탑레드고요. 33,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지요. 옆에 이쪽 자구 2개, 이쪽에도 2개 해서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전체 다 색감을 빨갛게 너무 예쁘게 올렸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덴트라잼이고요. 32,000원입니다. 요거도 두수는 한 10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색감이 지금 조금 연하게 들어있는데 요거 달구면 빨개지는 아이고요. 그리고 또 예쁜 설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0번 펄빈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 자, 잎장은 조금 짧으면서 끝부분이 조금 통통합니다. 자, 이렇게 빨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1번 핑클룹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 주변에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빨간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노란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2번 아르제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 전체가 한 10두는 되겠습니다. 자, 잎장 끝에 핑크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지요. 자, 화분은 진 화분 같네요.
그 다음 23번 오닉스 철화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철화가 잎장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뽀얀 분에 연한 보랏빛, 핑크빛 감돕니다. 이제 여기는 다 풀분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24번 엘시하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이거 두수가 엄청 많지요. 테두리 빨간 라인 예쁘고요. 뒷면이 빨갛게 이렇게 색감 됩니다. 요거 제대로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 그 다음 25번 오베사고요. 13,000원입니다. 요거는 크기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하시고요. 아주 통통하고 윗부분에 이렇게 꽃 피우려고 준비하네요. 그 다음 26번 석연화 금이고요. 8,000원입니다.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잎장에 금기는 골고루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뽀얀 분을 많이 보여주네요. 그 다음 27번 백봉철화고요. 20,000원입니다. 여기 생얼이 있고요. 이쪽으로 철화 쭉 엮여 있습니다. 가장자리는 약간 살구빛 감돌고요. 자, 이렇게 화분을 넘어가는 좀 사이즈가 큽니다. 그 다음 28번 마리드 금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잎장은 길쭉하면서 색감은 붉은 빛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 교배종도 많이 나오고 있지요. 또 요것도 그 전에부터 나오던 아이지만 색감 참 예쁘고 좋습니다. 그 다음 29번 파스텔 철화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생얼도 있고요. 철화도 섞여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살구빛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자, 은은하게 이렇게 색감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30번 매직쨈골드 철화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요. 이쪽도 보세요. 이쪽은 또 생얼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위에는 노랗고 끝부분에 살짝 붉은빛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엄청 많네요. 그 다음 31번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 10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꽃이 핀 것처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지요. 가장자리에 색감이 살짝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자, 파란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2번 라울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여기 얼굴은 통통한 아이들로 다 돼 있고요. 뽀얀 분에 손톱에 이렇게 색감 보여집니다. 그리고 요거는 1회분입니다. 화분도 크기도 크고요. 요거는 화분값도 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3번 아도데스고요. 19,000원입니다. 요것도 투수는 많습니다. 얼굴을 활짝 펼쳤네요. 딱 한동안 오므려 있다가 지금은 다 이렇게 펼쳐서 얼굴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34번 희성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작은 얼굴 좀 촘하게 들어갔네요. 자, 윗부분에는 살짝 붉은기가 들어갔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5번 방울복랑 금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한 10몇 도 훨씬 넘어가는데 가격 너무 착하게 나왔네요. 자, 한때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죠. 자, 이렇게 녹금 잘 섞여 있습니다. 진 화분 같고요.
그 다음 36번 레티지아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10몇 도 됩니다. 얼굴이 크게 생겨 있고요. 테두리에 빨간 색깔 많이 올랐습니다. 초록과 빨간색이 어우러져 있고요. 화분은 약간 타원 모양의 큰 화분입니다. 그 다음 37번 8000대 철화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에 오렌지빛 다 올라 있고요. 철화가 쫌쫌이 엮여 있는 편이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8번 레드베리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거 너무 예쁘게 생겼죠? 목대가 밑으로 쭉 늘어떨어져 있고요. 잎장은 동글동글하면서 윤기 반짝합니다. 약간 석류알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요. 거기다가 또 화분이 봄날 공방 화분 예쁜 분에 담아놨습니다. 요거는 금방 찜당할 것 같네요. 그 다음 39번 그린에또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초록으로 잎장 많이 달아주고 있고요. 자, 요렇게 이제 꽃 피우고 있습니다. 하얀 꽃의 끝부분에 살짝 붉은 빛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요거는 희야 공방 화분이고요. 그 다음 40번 체리톱스고요. 19,000원입니다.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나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꽃 한번 보세요. 요렇게 진한 핑크라고 해야 될까요? 자주빛 가까운 핑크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희야분이고요. 그 다음 41번 매직쨈 골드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10도 넘는 아이고요. 자, 위에 노랗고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자, 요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42번 눈망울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신상인가 봅니다. 요쪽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 여기 조금 작은 얼굴 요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분바르고 살짝 보라빛이고요. 자, 잎장 위에 보시면 돌기가 볼록볼록 요렇게 보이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3번 파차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또 2도로 이렇게 나누어졌네요. 이쪽도 약간 고름 나누어지는 느낌이 살짝 보이고요. 자, 요거 색감 보세요. 붉은 데서 금붉게 이렇게 진하게 색감 보여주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4번 하트 딜라이트고요. 19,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돌기 볼록볼록 나와 있지요. 자, 요렇게 가장자리는 붉은빛 조금 있고요. 전체는 약간 청보라빛 느낌이고요. 그 다음 45번 포토시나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아래쪽이 좀 노랗게 색감을 다 올렸고요. 아주 오래 묵은 아이 같습니다. 요 정도 색감 내기는 오래 걸리죠. 자, 화분 보시고요. 46번 올리비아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건 밥이 엄청 많습니다. 큰 얼굴도 섞여 있고요. 작은 얼굴하고 빼곡히 화분 가득 차 있습니다. 자, 끝부분에는 붉은색 조금씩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47번 수자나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밑에 이렇게 얼굴 여러 개 올라와 있고 거기다가 꽃대 올려서 노란 꽃을 많이 피우고 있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8번 홍등이고요. 18,000원입니다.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홍등은 다 좋아하시죠? 잎장 오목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뒷면이 더 진하게 색감 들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건의분이고요. 그 다음 49번 화월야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 가장자리에 살짝 오렌지와 핑크를 머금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서인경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0번 제스타고요. 22,000원입니다. 전체가 한 7두 되는 것 같네요. 자, 잎장에는 또 이렇게 붉은 색감을 또 다 보여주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도양분입니다. 그 다음 51번 아르페주고요. 19,000원입니다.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 큰 얼굴 밑에 자구가 한 4두 정도 나오네요. 전체가 핑크빛 다 머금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2번 샤르먼이고요. 19,000원입니다. 양쪽으로 2두 이렇게 있습니다. 색감 다 잘 올렸고요. 손톱은 진한 색감 보여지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3번 펑퀸이고요. 13,000원입니다. 전체 4도로 되어 있죠. 요거는 전체 살구빛을 다 머금었습니다. 색감이 은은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4번 시크릿이고요. 13,000원입니다. 요것도 두수는 많이 모여 있습니다. 한 10두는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잎장 끝에 자세히 보시면 약간 보송보송 솜털처럼 조금 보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5번 얼음공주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7도로 되어 있고요. 약간 어두운 보랏빛 그런 느낌이네요. 자, 이렇게 잎장에는 약간 살얼음 낀 듯이 이런 느낌이 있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6번 별의 눈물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적화라고 하네요. 또 꽃 피면 빨갛게 자잘한 꽃을 또 많이 올려주지요. 자, 화분하고 포함해서 요 정도 가격이면 좋습니다. 그 다음 57번 쌍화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6두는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분바르고 살짝 보랏빛 느낌이 듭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8번 아방가르드고요. 19,000원입니다. 요거는 7도로 되어 있고요. 잎장마다 색감을 또 다 잘 어울렸습니다. 오렌지빛도 있고 핑크도 살짝 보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애플트리 화분입니다. 자, 여기 마크 이렇게 밑에 애플트리 있습니다. 애플트리 화분 치고 아방가르드인데 요거 가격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59번 홍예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보시고요. 자, 잎장 끝부분에 전체적으로 핑크빛 다 머금었네요. 분도 많이 바르고 있는 편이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0번 러우고요. 13,000원입니다. 자, 밥이 많지요. 잎장 끝에 오렌지빛이 좀 많고요. 제일 끝부분에는 다홍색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요 사각분에 얼굴을 꽉 채워주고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1번 실루엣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고 색감 너무 예쁘네요. 큰 얼굴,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감을 연한 핑크가 아니고 진하게 올렸네요. 거기다가 또 요건 화분이 1회분입니다. 그 다음 62번 에메랄드 로즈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달아줬지요. 그리고 뒤쪽에도 얼굴이 있고요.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러 얼굴을 달아주고 있습니다. 얼굴이 세워져 있습니다. 자, 가장자리 이렇게 색감 보여집니다. 자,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3번 로찌고요. 13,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이 두 개 있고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습니다. 요것도 제법 색감을 노랗게 올려주고 있네요. 손톱에 빨간 점 찍어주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4번 석연화 금이고요. 12,000원입니다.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장해 보시면 금기가 골고루 드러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은은하게 핑크를 가지고 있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5번 실루엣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등지고 있고 이쪽에 또 2두에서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색감 많이 오른 편이죠. 자, 요거는 수다쟁이 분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6번 핑클루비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10두가 넘네요. 자, 색감도 다 잘 올라 있고요. 빨갛게 아주 잘 익었습니다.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67번 석영 스페셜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요쪽에 2두 자고 있고 요쪽에도 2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8번 핑크바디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름처럼 바디가 전체가 핑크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요거는 홍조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9번은 풀분의 아이들 4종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춘맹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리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화이트 팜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만 해도 가격이 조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펜지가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4종에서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70번 여기도 4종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화이트 스노우가 2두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 딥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슈가 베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금액이 또 조금 더 나가는 아이죠. 그리고 마커스가 색감 예쁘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이렇게 4종입니다. 요거 12,000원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